훅 더워진 날씨 여름 준비물 미리 챙겨요. 디디오랩 무선 선풍기. 무선이라 발에 걸리는 일 없고 공간 제약 없이 옮겨다니며 사용하기 좋아요. 이천이십오 년 최신상. 배터리 용량 증가 최대 삼십이 시간 무선 사용 가능하고 팬 사이즈 커져 바람이 더 넓고 강력해졌어요. 전면 터치 패널, 후면부 무드등, 리모컨까지 완벽. 제일 좋은 건 분해해 정리하면 딱 이만큼. 이사 안 가도 되겠어요. 여름이불 냉감패드. 냉감패드가 왜 이렇게 예뻐? 휴비스 듀라론 백 퍼센트, 큐맥스 영 점 삼구구, 스펙 미쳤는데 줄루빔으로 인테리어 감성 낭낭해요. 이중 스티치 모서리 박음질 보면 이거 완전 명품인데? 옥수수솜 충전재에 뒷면 아사 백 퍼센트까지. 꿉꿉한 날 이거 안 하면 꿀잠 자요. 퓨어라벨 주방세제. 더우면 고무장갑도 싫은데 피부 상할까 걱정했다면 퓨어라벨이 답. 피부 자극지수 영 점 영영 퍼센트, 거품 미쳤고 향기까지 좋아요. 습한 날씨에 벌써 빨래 쉰내가 솔솔. 새로 나온 비건 사봉이면 옷감 종류 구애 없고 냄새까지 싹 해결. 여름에 좋은 향만 남겨요.